Hello everyone. 자, Lesson nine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title is Everything is Different in Space. 자, 우주에서는 모든 것이 다릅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한번 배워보게 될 건데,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한과의 디딤 영상 몇 개 만듭니까? 두 개 만들죠? Language Focus 하나 그리고 Reading입니다. 그래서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시험 치기 전에 반드시 두 개는 꼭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보고 이해가 안 되면 두세 번 반복해서 듣고 적어도 한 번 이상은 꼭 봐야지만 시험을 잘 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Language Focus 언어 형식 볼까요?
We have to not only tie ourselves to a wall, but also wear sleep masks.
자, not only A but also B에 대해서 배웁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벽에 묶어야 할 뿐만 아니라 여기 있죠. To a wall. A sleep mask 뭡니까? 그렇죠. 수면 안대도 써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It's not easy to have meals in space.
자, 그래서 이번에 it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Not easy 쉽지 않다는 거죠. In space 우주에서 식사를 하는 것은 쉽지 않다. 자, 그러면 바로 Language Focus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문입니다. It is to 구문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 요거 보기 전에 간단한 학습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봅니다. 보입니까, 여러분? 자, 이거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학습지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볼게요. It is to 동사 원형입니다. 주어로 부정사구나 동명사구가 주어이거나 명사절의 길이가 길 때 문장의 뒤로 보내고 주어의 자리에 가주어, 즉 가짜 주어입니다. 가주어 it을 쓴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자, 볼까요? To solve the problem is not easy. 자, 주어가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 그렇죠. To solve the problem입니다. 자, 요까지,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주어가 어떻습니까? 깁니까? 짧, 짧습니까? 길죠? 문제를 푸는 것은 is not easy. 쉽지가 않다는 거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렇게 앞부분이 head 부분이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문, 이렇게 앞부분을 짧게 가짜 주어 it을 세운다는 거죠. 자, 보이죠? 그래서 가짜 주어 it, 그 다음에 to solve the problem을 뒤로 뺀다는 겁니다. 그래서 it 뒤에 거 계속 요거 그대로 가져옵니다. It is not easy to solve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이때 it은 해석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이 it을 뭐라 한다? 가주어라고 한다는 거죠. 이렇게 어, 한글이 지금 어렵게 해놨지만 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it은 가주어, 뒤에 to solve 이게 뭐란 말입니까? 그렇죠. 진주어라는 말입니다. 진짜 주어가 뒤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 to solve, 여기서 우리 책에서는 주로 부정사구가 나옵니다. 물론 동명사구도 있지만 우리는 부정사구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정사구 to solve the problem is not easy를 어떻게 it is not easy to solve the problem. 쉽죠, 그죠? 자, 그럼 다시 우리가 여기 Language Focus 들어가면
It is necessary to make good friends.
자, it is necessary 뭡니까? Necessary 뭐, 무슨 말입니까? 그렇죠. 필요하다는 거죠. It is necessary 필요하다 뭐 하는 거 to make good friends. 좋은 친구를 만드는 것은 사귀는 것은 필요하다. 자, 그 다음 볼까요?
It is important to make good friends.
어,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은 important 중요하다.
It is difficult to make good friends.
어, 좋은 친구를 만드는 거, 사귀는 것은 어렵다. 자, 그러면 우리가 it 가주어, 진짜 주어는 to make good friends is necessary. To make good friends is important. To make good friends is difficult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for us는 뭘까요?
It is necessary for us to make good friends.
자, 이 for us라는 거는 우리 뒤에 있는 to make good friends 진짜 주어 있죠. 이 진짜 to 부정사 구의 어, 주체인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낼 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뒤에 to make good friends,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 누가, 누가 말입니다. 누가 말이라는 거죠. 자, 누구에게? 누구에게? 우리에게. 즉, 우리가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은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to 부정사의 행동의 주체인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낼 때 for 플러스 뭡니까? 목적격, 즉 행동의 주체를 나타낸다는 겁니다. 밑에 것도 마찬가지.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은 중요하다는데 for us를 넣으면 우리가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죠. 누가에 해당하는 거를 여기에 이렇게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만든다는 거죠. 그럼 너가 너가 좋은 친구를 사귀는 건 필요해. 뭐라 하면 될까요? It is necessary for you to make good friends죠. 자, 그러면 그녀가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은 필요하다. It is necessary for her to make good friends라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그죠? 자, 그러면 바로 봅니다. 문제입니다. 자, 바로 볼까요?
What's up?
자, what's 무슨 말일까? 무슨 일이니?
I want to open this box, but I can't.
나는 이 박스를 열기를 원해. 그러나 열 수가 없네. 자, 무슨 말입니까? 어, 그것을 열어야 할 필요가 있는 거니? 자, 원래는 it is necessary인데 의문문이 되면서 is가 동사가 오고 어, 가주어 it이 빠지겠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is it necessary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볼까요? 답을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Is it necessary to open it?
그 여는 게 필요하니?
Yes, it has a lot of gold in it.
어, 그 안에 어, a lot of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쓴다 했습니다. 많은 양의 금이 있어.
But it's very difficult to open it.
그러나 열기가 아주 어렵네. 자, 이거를 진주어가 뭡니까? To open입니다. Open이 가짜 주어 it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을 하면 to open it is very difficult. 그것을 여는 것은 is very difficult. 어렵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not only A but also 구문입니다. 자, 볼게요.
Judy is not only happy but also excited.
자, 줄이 not only A but also B 뜻이 뭐다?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병렬 구조 not only A but also B. 자, also는 뭐가 가능하다? 생략 가능하다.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B는 A뿐만 아니라 B도의 의미이며 문법적으로 동등한 구조를 연결합니다. A와 B는 A가 명사면 B도 명사. 이런 식으로 동등한 구조를 연결합니다. 대개 강조하고자 하는 대상이 주로 A뿐만 아니라 B도니까 B가 되며 요거 중요합니다. B의 동사는 B에 일치시킨다. 요거 별표, 요거 별표. 자, 됐죠? 그럼 볼까요? 자, not only A but also B인데, 자, 요까지 일단 별표 쳤습니다. 자, 그 다음 not only A but also B는 뭐와 같다? B as well as A와 같다는 거죠. 자, 이게 왜 이렇게 A as well as B라 안 하냐면 이 A, B 자리가 바뀝니다. Not only A but also B에서 B가 중요하죠. As well as에서도 B가 중요합니다. 즉 시제일치도 뭐에 시킨단 말이고 B에 일치시킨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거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죠. 자, 나중에 문제 풀다가 보면 압니다. 어쨌든 as well as는 동사를 어쨌든 not only A but also B나 B as well as A나 전부 다 B에 일치시킨다. 만일에 이거를 not only A but also B, A as well as B라고 외워버리면 요거는 시제를 B에 일치시키고 요거는 시제를 뭐가 A에 일치시키고 이렇게 헷갈리니까 전부 다 이렇게 바꿔서 말을 만드는 거죠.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즉 전부 다 B에 일치시킨다 이 말입니다. 자, 볼까요? Not only you but also he. Not only A but also B, B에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동사가 뭐라 됐단 말입니까? Is가 됐다는 거죠. 자, 만일에 not only he but also you면 뭐가 되겠습니까? are가 되는데 B에 일치시키니까 여기 이게 B입니다. 이게 he가 B입니다. 그래서 너뿐만 아니라 그도 똑똑하다. 그래서 is가 됩니다. 자, 이거를 뭐로 고친다? B as well as A잖아. 그러면 B가 he니까 he is smart as well as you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 A, B 구조를 요거 잘 봅니다.
됐죠? 자, 그럼 다시 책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봅니다.
Judy is not only happy but also excited.
자, 무슨 말입니까? 주디는 행복할 뿐만 아니라 신나기도 하다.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자, 그 다음.
Judy likes not only playing soccer, but also writing stories.
자, 주디는 좋아합니다. 뭐 playing soccer, 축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writing stories, 뭡니까? 이야기를 쓰는 것도 좋아합니다. 자, 병렬 구조로서 A와 B 자리는 똑같다는 거죠. Not only 뒤에 A, 형용사 happy입니다. But also 뒤에 excited 형용사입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Not only 뒤에 playing soccer 동명사구입니다. 뒤에도 뭡니까? Writing stories. 앞에가 ing면 뒤에도 ing를 써야 됩니다. 동명사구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like는 뒤에 ing도 쓰기도 하고 to도 쓰기도 한다 했습니다. 어쨌든 playing soccer면 뒤도 write가 아니고 writing stories. 이해가 됩니까? 자, 밑에 봅니다. Not only, but also, as well as. 자, 구조 볼게요.
Suho speaks not only Korean but also Spanish.
수호는 어, 한국어뿐만 아니라 Spanish, 스페인어도 잘합니다. 자, 그러면 not only A but also B. 자, as well as로 고치면 B as well as A니까 Spanish가 B니까 B부터 오겠죠. 자, 보세요.
Suho speaks Spanish as well as Korean.
자, 수호는 어, A 한국어뿐만 아니라 뭐 스페인 말도 잘한다. 전부 다 중요한 파트는 뭐란 말입니까? 요 Spanish, Spanish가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는 지금 시제일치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시제일치 문제가 나올 때 전부 다 어디에 일치시킨다? B에 일치시킨다. 자, 여기서 끝내려고 하니까 조금 찝찝합니다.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뭘 한번 볼까요? 자, 미션입니다. 자, 여러분은 미션 뭐 주디 이 문장 위에 두 문장을 어, as well as 구문으로 바꿔올 것. 미션입니다. 책에다 적어옵니다. Judy is not only happy but also excited. Judy is 뭐 as well as로 바꿔옵니다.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하나씩만 풀어볼게요. 자, 일단 가주어 진주어의 A의 일 번 봅니다. Learning English is difficult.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어렵다. 이번에는 동명사구, 우리 책에는 to부정사 나오는데 동명사구도 나왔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것은 어렵다. 어떻게 란 말입니까? It is 뭐, 그죠? 답은 is가 있죠. It, 자, 다시. 자, 동사 it is difficult. 뭐, to learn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to learn 들어가 볼게요. To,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 자, 어. 자, 그래서 이때 가주어, 진짜 주어는 뭐란 말입니까? To learn English입니다. 그죠? To learn English is difficult입니다. 이해가 되죠? 이거를 또 다른 말로 하면 learning English is difficult. To learn English나 learning English나 같은 뜻입니다. 하나는 주어가 동명사구고 하나는 to 부정사구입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뭐로 바꿀 수 있다? It is to로 바꿀 수 있다. 자, it은 가주어, 가주어입니다. 진주어는 뭐란 말이고 to learn English가 진주어입니다. 이해가 되죠? 하나 했습니다. 자, 여러분 밑에 거 쭉 수업 시간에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다음 문장에서 틀린 곳을 바르게 고치시오. We have a vacation. 우리는 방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Not only, 그죠? But also입니다. 어? Not only 다음에 and also 아니죠. And가 뭐로 바뀐다? But also로. 하지만 위에서 보시면 also는 해석 저기 생략이 되기 때문에 not only in summer but in winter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and는 안 된다는 거죠. also는 생략해도 됐죠? 자, 그래서 요거는 어, 선생님이 안 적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학습지 이거 수업 시간에 쭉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이해 안 되면 뭐 앞으로 돌려서 다시 들어라. 오케이, see you. Bye bye.